위해서 낮부터 참 많은 분들이 경기장을 찾아주셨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시작됩니다. 친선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자, 경기 초반이다 보니 경기 감각이 약간 떨어진 상태일 수가 있거든요. 초반부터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안정된 플레이로서 경기력을 먼저 끌어올릴 필요가 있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 슈팅!
아,
골대 왼쪽 살짝 비껴나갑니다.
슈팅이 골대 안으로 향하지는 못했지만 굉장히 위협적인 슛이었습니다.
저건 파울이 아니었나요? 슛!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캄보디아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The goal scorer after 11
위치 선정이 좋았습니다.
아, 세컨볼 예측이 적중했다고 봐야 되겠죠.
minutes is number 23.
골에 대한 집중력을 잃지 않았습니다.
캄보디아 일찌감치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연결이 안 되는군요. 캄보디아 전반 중반까지 경기 흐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점수 역시 1대 0입니다.
네, 출발이 아주 좋아요. 감독이 준비한 대로 진행되는 분위기거든요. 이 흐름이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지 지켜보시죠.
받을 수 있을지. 먼 쪽으로. 아, 이걸 받지를 못합니다.
좋아요.
머리로 잘 노려본 헤더였는데요.
노마크 상황에서 충분히 공간이 있었는데요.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아, 여기서 뺏기면 위험한데요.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질러줍니다. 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자, 카운터 시도. 직접 처리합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을 봤지만 통하지 않았습니다. 자, 연결될까요? 제쳤습니다.
오!
슈팅! 골대를 크게 벗어나는데요. 캄보디아 전반전 막판까지 리드하면서 상대에게 아직까지는 유효 슈팅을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아, 빗나갑니다.
전반 41분을 지납니다. 잘 보고 있었네요. 자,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열려 있습니다. 루즈볼 상황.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전반전은 한 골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캄보디아 선제골을 지켜내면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Quick reminder today, please have your entry tickets at hand as it's time to announce today's winning lottery numbers.
굉장히 빠르게 공수가 교대되는 와중에서 한 골을 앞서고 있거든요. 앞으로는 수비적으로 운영할 수도 있겠지만 한 골 차이인 만큼 아직 불안한 부분은 남아 있습니다.
1대0으로 전반전을 마칩니다. 후반전입니다.
캄보디아 스코어를 보면 앞서고는 있지만 아주 근소한 차이거든요. 후반 초반에 더 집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흐름이 좋은데요.
아, 옵사이드. 공을 완전히 뒤로 뺍니다. 길게 보냅니다. 여기서 때립니다. 골키퍼의 선방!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키퍼가 골문을 지켜냅니다. 쉽게 실점하지를 않아요.
멋진 선방입니다.
슛!
슛!
자, 루즈볼 나왔습니다. 크로스 다시 갑니다. 슛! 살짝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선수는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습니다만 감독은 응원의 박수를 보내고 있군요. 오, 흐름 좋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오, 좋아요.
중앙으로 크로스. 오, 쳐냅니다. 뒷공간으로. 자, 여기서 자, 흘러나왔는데요.
동료와 함께 들어갈 수도 있었습니다만 과감하게 드리블 돌파를 시도했네요.
반대편으로 넘겨줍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중거리 슈팅!
좋아요.
마무리가 조금 아쉽네요.
좋은 자세예요. 이런 적극성이 필요하거든요.
골킥을 커트합니다. 공간을 봤는데요.
오, 이거 좋은데요.
올라가죠. 키퍼가 처리합니다. 끊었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바로 걷어냈습니다. 때릴 수 있을까요? 전방으로 보냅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먼 쪽으로 크로스 슛! 골키퍼 선방! 캄보디아 아쉽게 추가 득점을 놓칩니다.
실점했다면 아주 어려운 상황이 될 뻔했는데 키퍼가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슈퍼 세이브입니다. 누구에게 공이 향할지요?
공 걷어냅니다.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캄보디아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공간으로 패스. 자, 때려야죠. 슈팅! 캄보디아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공간이 열렸었는데 결정적인 기회를 놓칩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캄보디아 한 골 리드하면서 이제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 남은 시간 동안 잘 버텨야 되겠는데요.
네, 일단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시간을 벌면서 그때그때 상대 움직임에 대응하면 될 겁니다.
자, 세컨 볼인데요. 좋은데요. 슛! 자세가 무너지면서도 끝까지 마무리를 시도해봤습니다.
캄보디아 리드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지금 남은 시간이 엄청 길게 느껴질 겁니다.
힘든 건 슛!
슛!
자, 지금도 슈팅이 빗나가면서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아쉽게 됐습니다.
아, 상대를 계속 몰아붙이고 있기는 한데 결국에는 골로서 방점을 찍어야 하거든요.
Substitution in progress.
기회가 왔을 때 마무리만 좀 더 신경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공 빼앗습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소유권 가져옵니다. 때립니다. 골포스트 맞습니다. 올렸죠? 머리에 맞췄어요. 마지막 헤더가 아쉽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 캄보디아 무실점 경기였습니다. 한 골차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캄보디아 전반전 리드를 잘 지켜냈어요.
Just a quick request today for everybody to please kindly remove any cars parked on the
점수차가 크지 않았기 때문에 위험했지만 잘 지켜냈습니다.
예.
road outside the stadium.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네, 감사합니다.